오버로드 작전이란? 오버로드 작전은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 일 연합군이 프랑스 노르망디 해안에 상륙해 유럽을 해방시키기 위해 시작한 대작전이에요. 보통 우리는 이날을 이렇게 불러요. 노르망디 상륙작전 혹은 디데이. 왜 이 작전이 필요했을까? 당시 상황은 이랬어요. 독일 나치는 유럽 대부분을 점령 중. 프랑스도 이미 점령됨. 소련은 동쪽에서 독일과 피 터지게 싸우고 있었음. 소련은 계속 말했어요. 서쪽에서도 공격 좀 해줘요. 우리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영국, 미국, 캐나다 등 연합군은 서유럽에서 한방 크게 들어가자 하고 준비한 작전이 바로 오버로드 작전이에요. 어디로 상륙했을까? 프랑스 노르망디 해안이에요. 여기는 독일이 방어를 꽤 해두긴 했지만 칼레보다 상대적으로 방어가 약하다고 판단했어요. 상륙 해변은 총 다섯 곳이었어요. 유타와 오마하 해변은 미국, 골드와 소드 해변은 영국, 주노 해변은 캐나다. 속임수 작전도 있었어요. 엄청 중요해요. 연합군은 독일을 속이기 위해 가짜 작전을 벌였어요. 고무로 만든 가짜 탱크, 가짜 병영, 가짜 무전통신. 독일은 상륙은 칼레에서 하겠구나 하고 착각했죠. 그래서 진짜 상륙한 노르망디에는 병력이 늦게 도착했어요. 디데이 당일 무슨 일이 있었을까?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 일 새벽이 되자 공수부대 투입을 시작으로 미국, 영국 공수부대가 독일 후방의 낙하산으로 침투, 다리 폭파, 통신 차단, 해상에서 대규모 상륙을 시도하여 약 십오만 명의 병사가 하루 만에 상륙, 배, 전차, 상륙정, 전투기 총출동. 특히 힘들었던 곳은 오마하 해변. 독일군 방어가 매우 강력하여 수많은 희생이 발생하였지만 그럼에도 결국 상륙에 성공했어요. 결과는 어땠을까? 연합군이 프랑스의 발판 확보. 두 달 뒤 파리 해방. 독일은 동서 양쪽에서 압박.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독일 항복. 오버로드 작전은 제이 차 세계대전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결정타였어요. 한 줄로 요약하면 오버로드 작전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상륙작전으로 연합군이 유럽을 되찾기 위해 목숨을 걸고 상륙을 한 날이다.